안녕하세요, 햇님이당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죠. <laughs> 요즘 조금 바쁘기도 하고 몸도 조금 안 좋아서 잠깐 영상을 쉬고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발주한 물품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로는 짠! <laughs> 되게 예쁘죠? 완전 키치키치한 이런 블루 밀크 떡메를 준비했는데요. 진짜 하자 없이 너무 예쁘게 잘 온 것 같아요. 이거는 블루 밀크 떡메고 한 권당 2,000원입니다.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구매 원한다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제가 마찬가지로 제목에다가 카카오톡 아이디를 적어 놓을 거예요. 거기로 바로 문의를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카톡으로 바로 문의를 주시면 조금 더 구매가 빨라지시겠죠? <laughs> 이렇게 해서 첫 번째로는 블루밀크 떡메, 두 번째로는 이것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laughs> 체리 밀크 떡메입니다. 이것도 진짜 진짜 예쁘고 이 바코드가 너무 앙증맞고 귀여운 것 같아요. <laughs> 체리 밀크 떡메도 2,000원. 이거는 스트로베리 밀크 떡메예요. 이거는 그냥 스트로베리 밀크 떡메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스트로베리 떡메라고 불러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요. 이것도 마찬가지 2,000원입니다. 2,000원. 그리고 다음으로는 짠! 이렇게 무슨 소리가 들릴 수 있는데 <laughs> 강아지 소리여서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다이어리 같은데 꾸미기 너무너무 좋은 수스예요. 다이어리 꾸미기도 좋고 아니면은 도일리 페이퍼 꾸밀 때도 이런 숫자를 이용해서 꾸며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발주를 해보았습니다. 이거는 영상보다 조금 더 예쁜 빨간 색깔이고요. 이것도 이렇게 너무 잘 왔어요. 하자 하나도 없이 왔고요. 이거는 15장에 아마 2,000원 정도 할 것 같아요. 한 세트에 2,000원 정도 할 것 같은데 장수는 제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한 15장 정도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있고, 두 번째로는 이거 되게 예쁘죠? 이거는 보라 요술 떡메, 떡메래. <laughs> 보라 요술 공주입니다. 여기 햇님이당 이렇게 귀엽게 적어주셨고요. 이거 색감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요술공주 떡메 이렇게 있고요. 아, 왜 자꾸 떡메라 그러지? <laughs> 요술공주 인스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15장에 2,000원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이번에는 그렇게 제가 잡지 않을까 싶고요. 다음으로는 이것도 너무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운 인스인데요. 이거는 딸기 녹차라고 지어보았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은 이름은 아니고 이름 뭘로 지을까요? 이렇게 문의를 드린, 뭐라 그러지? 물어봤는데 단톡에서 어떤 분이 딸기 녹차라고 <laughs> 그렇게 지어주셔가지고 제가 픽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이거는 딸기 녹차 인스고요. 아, 이거는 20장에 2,000원이 될 것 같아요. 20장에 2,000원.
그리고 이거 너무 예쁘죠, 여러분? <laughs> 백설공주예요. 이거 백설공주 되게 되게 발주하고 싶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발주를 했습니다. 이것도 제가 도일리 꾸미는 영상을 올리거나 한번 그럴 것 같아요. 너무 사랑스러운 아가예요. <laughs> 성인인? <laughs> 백설공주 얼굴이죠. 언니 백설공주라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이거는 13장에 2,000원 정도 갈 것 같습니다. 13장에 2,000원 할 것 같고요. 이것도 지금 인기 되게 되게 많아서 벌써 많이 팔린 친구예요. 손예약, 가계약 이런 걸로 팔린 친구고요. 오늘은 이렇게 총 7가지. 짠! <laughs> 이렇게 내려와서 총 7가지 물품을 발주를 했는데 모두 모두 너무 색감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고요. 이 친구들 구매 원하시면 문의 많이 주세요. 카톡도 주시고 댓글도 주시고. <laughs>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맞아. 11월 10일날 제가 앤드류 마켓을 홍대 소셜팩토리에서 한다고 공지를 드렸었는데요. 홍대에서 조금 사정이 생겨서 신촌으로 장소가 이동이 되었어요. 신촌에 있는 앤드류 마켓에서 아마 판매를 할 것 같고요. 자세한 시간 같은 거나 이런 거는 제가 11월 달 돼서 한 번 더 자세하게 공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때도 모두 모두 뵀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찍도록 할게요. 모두 감사합니다. 안녕.